안녕하세요. 이모티콘 작가 소콘소콘입니다. 이번 시간에선 이모티콘을 기획할 때 챙겨야 할 기획 리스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모티콘 기획에서 체크리스트가 필요한 이유는 자신의 이모티콘이 어떤 점이 부족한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모티콘을 기획할 때 확인할 것. 첫 번째는 직관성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모티콘에 추가 설명을 덧붙이지 않아도 사용자들이 의미를 바로 이해할 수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이모티콘은 기본적으로 메시지를 전달하는 소통이 목적이죠. 단순히 예쁘고 귀여운 그림이 아닌 사용자가 이모티콘을 보는 순간 어떤 상황에서 쓸 수 있을지, 어떤 내용을 전달할지 명확하게 떠오를 수 있도록 제작해야 해요. 예를 들어 이런 이모티콘이 있다면 직관적으로 어떤 순간에 사용할지 떠오르시죠? 직관적인 이모티콘을 만들려면 메시지가 명확해야 합니다. 눈물은 슬퍼서도 울지만 정말 좋을 때도 눈물이 나잖아요. 이 두 가지 상황이 캐릭터의 표정에서 확연히 달라야 합니다. 이모티콘은 외국인과도 사용할 수 있는데 그럴 때 두 사람이 이모티콘을 다르게 해석한다면 소통의 오류가 생기겠죠. 따라서 이모티콘의 감정이 문화적인 차이도 고려하고 되도록 직접적으로 표현되도록 작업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글자를 더하면 메시지가 더 정확해지지만 기본은 텍스트 없이도 남녀노소 누구나 척하면 척하고 느낄 수 있게 만드는 고민이 필요해요. 직관적인 이모티콘을 만드는 두 번째 방법은 메시지에 맞는 다양한 동작을 표현하는 겁니다. 캐릭터의 표정과 몸의 동작으로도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데요. 이때 몸동작은 다소 과장되게 표현하는 것이 메시지를 보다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어요. 서 있는 동작인데 짝다리를 짚고 있다든가, 앉아있을 때도 발을 달달 떤다던가, 캐릭터의 몸동작이 다양하고 구체적일수록 이모티콘의 성격이 더욱 돋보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캐릭터의 몸동작을 한번 그려볼까요?
다양한 동작의 스케치 단계에서는 캐릭터의 이목구비 등 세세한 부분까지 그려내기보다 비율이 같은 기본형 캐릭터로 동작을 먼저 그려보고 캐릭터를 대입시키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캐릭터 형태를 신경 쓰며 그리다 보면 항상 그리던 각도, 기본 자세만 그려질 수 있어 몸동작을 다양하게 구상하는 것이 어려워져요. 완성된 캐릭터의 형태로 동작을 연습하는 것보다 몸의 형태가 선으로 된 스틱맨처럼 단순화된 형태로 동작을 구상하는 것이 다양한 동작을 생각해낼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번에는 상황과 감정을 상징적인 만화적 효과로 표현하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즐거운 감정은 음표, 화가 나는 감정은 번개, 연기 등의 효과를 사용할 수 있죠. 또 움직임의 방향에 따라 동작 선을 넣어주면 활동적으로 느껴질 수 있어요. 이런 효과 표현들을 활용하면 이모티콘에서 나타내고자 하는 상황이나 캐릭터의 감정 등의 이해를 쉽게 도울 수 있습니다. 조심할 점은 지나친 효과 사용은 조잡해 보일 수 있어 캐릭터를 보완해주는 선에서 사용해야 해요. 캐릭터 자체에 꾸밈 요소가 많이 들어가 있다면 복잡한 효과선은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모티콘을 기획할 때 확인할 것. 두 번째는 눈에 쉽게 들어오는가 하는 점입니다. 작은 모바일 화면에서 사용하는 이모티콘은 사용자의 눈에 쉽게 인식되어야 해요. 그럼 이모티콘이 눈에 잘 들어오게 하려면 어떻게 그려야 될까요? 리본과 옷 장식이 화려한 동물 캐릭터입니다. 귀엽고 예쁘지만 이런 꾸밈이 메시지 전달에 도움이 될까를 생각해 보는 겁니다. 지나치게 크거나 화려한 소품, 디테일한 요소는 오히려 명확한 메시지 전달을 방해하게 됩니다. 최소한의 꾸밈 요소로 이모티콘 캐릭터를 단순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용자들은 이쁜 캐릭터가 아니라 정확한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단순한 캐릭터를 더 선호합니다. 그런데 실제 작업을 하다 보면 단순한 캐릭터는 허전해 보일 때가 많아요. 그래서 자꾸 이것저것 그림을 덧붙이게 되는데요. 이럴 때는 제작하고 있는 이모티콘을 스마트폰이나 기존의 인기 있는 이모티콘과 같이 띄워놓고 비교해봐도 좋습니다.
내 이모티콘이 어떻게 보일지 감이 잡히지 않을 때 가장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 더! 카카오톡을 비롯해 스마트폰의 배경화면은 사용자가 얼마든지 지정해서 바꿀 수가 있죠. 따라서 배경색이 달라져도 그 색에 묻히지 않는 이모티콘인지 확인하며 작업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세 번째 체크리스트는 통일성입니다. 이모티콘은 스물네 개 혹은 서른두 개의 여러 종류가 한 세트로 이루어져 있죠. 모아봤을 때 각각의 이모티콘이 따로 놀지 않고 통일성이 있어야 완성도가 높아 보이게 됩니다. 통일성을 지켜야 할 부분은 캐릭터의 생김새, 비율, 테두리 굵기, 색, 부피감 등이 있어요. 이모티콘은 섬세하고 그냥 지나칠 수 있는 부분에서 균형을 이루거나 혹은 균형이 무너집니다. 본격적인 작업에 들어가기 전 통일성을 주어야 할 요소들을 어떻게 연출할 것인지 가이드라인을 확정짓고 작업에 들어가는 것이 시행착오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저는 캐릭터를 만든 다음 기준이 되는 기본형을 여러 각도로 만들고 복사 붙여넣기를 하면서 동작에 따라 수정하며 여러 이모티콘을 작업합니다. 이렇게 하면 들쑥날쑥한 형태가 아닌 통일감 있는 형태로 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모티콘을 제작할 때 놓치기 쉬운 체크리스트들을 살펴봤는데요. 물론 카페나 블로그에도 이모티콘이 있지만 대부분의 이모티콘은 휴대폰 안에 아주 작은 영역에서 쓰이는 캐릭터이므로 첫째도 둘째도 모바일 환경에 적합한 캐릭터를 개발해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다음에는 이모티콘 컨셉을 구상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